나는 사실 요리를 집에서 굉장히 자주 하는 편인데 아침에 일어나서 뭐 파스타를 만들어 먹어야 되는데 재료가 없는 거야. 그래서 아침에 그냥 파스타밖에 없었어.
밥으로.
그래서 처음에 Olive를 넣고 마늘을 이렇게 좀 크게 썰어서 넣고 이제 그 향을 우려낸 다음에 야, 이거 뭔가 향을 낼 수 있는 게 없다. 해산물도 없고. 그래서 아, 그냥 그럼 라면 스프 그냥 넣자.
라면 스프?
라면 스프를 반 정도 넣고 면을 넣고 볶은 거야. 바질을 한 열 몇 개 정도 해서 확 한번 이렇게 한 다음에 먹으니까 <laughs> 기가 막힌 거야, 이게. 근데
파스타 하나 해볼까요, 라면으로?
근데 요리에 대한 욕심이 굉장히 <laughs> 어마어마하네.
아니, 먹어보고 싶어서 맛있을 것 같아요. 야, 이거 맛있겠다, 이거.
죽여, 이거. 기가 막혀.
<gasps> 너무 맛있겠다.
야, 제가 일취월장했는데. 아, 이거 잘하고 있나? 국수 끓었어?
아, 끓이고 있고요. 얘를 넣은 다음에 쟤를 넣어? 아니면 기름에 먼저 얘를 넣어?
먼저 넣어.
오케이.
기름에 얘를 볶는 거야, 지금.
오케이. 야, 이거 맛있겠다, 이거.
<laughs> 죽여, 이거. 기가 막혀. 지금 면 넣으면 돼.
뭐야 이거?
기름 태운다.
정말 태우는 것 같은데.
형 괜찮아?
눈이
현우 형.
이건 불맛이 아니라 탄맛이죠, 그죠?
되게 매워요, 눈이.
형 연기 엄청 나와. <laughs> 이거
눈이 엄청 매워요.
카메라 감독님 지금들 눈을 못 뜨셔요.
와, 우리
괜찮을 것 같아.
그래. 뭐 술안주니까 짜게 먹지 뭐.
네.
오케이.
형이 가져가 주세요.
오케이. 자.
근데 이게 이제 추천을 하는데 결말이 안 좋으면 후폭풍이랑.
나왔어요?
나왔는데.
형이 원하던 대로 나왔어요, 아니면?
너무 맛있겠다.
아니 뭐 이렇게 파스타는 매번 만들 때마다 새롭지.
약간 생긴 거는 그 미고랭 그런 느낌.
먹어보겠습니다. 그러니까.
잘 먹겠습니다.
이걸 좀 이렇게 뒤적거려서 좀 오일하고 같이.
이게 라면 스프 넣으신 거예요, 여기다가?
조금 짜게 되긴 했는데 그래도 제가 요리를 좀 하더라고.
진짜 라면.
냄새는 진짜 그럴듯하다.
이게 라면 스프 넣으신 거예요, 여기다가?
You're so tasty. 붉은 조명 아래 make the mood and licking your lips and kissing your cheeks.
약간 마르코 폴로가 태국 간 느낌.
Let's make it love, love, love. Close to me and take off your clothes. 꽉 잡은 손을 놓지 마, hold me tight. My shorty, like a soft ice cream 부드럽게 like a tasty candy 나에게 little bit more closer 그래 my soul full.
진짜 라면 스프 맛있다.
야, 근데 무슨 얘기인지는 알겠다.
약간 마르코 폴로가 태국 간 느낌.
이거는 라면 스프를 넣었다기보다 그냥 고추기름 좀 넣어가지고 한 그런 파스타 같아.
야, 제가 일취월장인 거야.
면을 너무 잘 삶아서.
맛있다. 이게 별미다, 별미다, 별미.
아, 좋다.
어디든 우리 함께라면 파라다이스. 사랑이 오늘 전 내게 오네요.
아, 역시 마무리는 탄수화물로 이렇게.
그럼.
국수.
국내 최초 딜리버라이어티 오늘뭐먹지 딜리버리.
취향의 발견. Olive.